就是，耶。Yeah. 그래서 이번에 그걸 상정하기로 했거든 응? 어? 네. 저... 네. 방금, 그렇고 영등포 노회에서 또 상정을 하고 네. 또 하나는 저... 내가 지금 서울 남노회에다가도 네. 그 사이비대책위원회장 남노회에 네. 이걸 좀 저기를 하려고 그러고 네. 그이단연구협회 이름으로 해가지고 이 협회 회원이 몇 명이나 그냥 붙더라고 어. 내가 우선 한 13명 된다고 그랬거든 누가? 저 경찰이. 어, 어. 왜 그냥... 열댓명이라고 그래? 네? 더 많다고 그러지. 어, 그 앞으로 이제 늘어날 거라고 그랬지. 어, 어. 지금, 저, 아니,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다음번에 저기 물어보면은, 그게 이제, 어, 저. 하도 거칠 수도 있어. 거칠 수 있어? 네. 그러면 그거를. 네. 지금, 이, 저, 핵심 멤버만 열다섯 명인데, 지금, 저, 전부 해가지고 한 몇천 명 된다고 그래. 아니, 근데요, 어. 그러려면은 그게 나중에, 또자료 그 자료 뭐, 저, 저, 뭐기 나는. 아니, 그, 저, 수적으로 어, 어, 어. 그, 빨리 입회한 를 만들어서, 음. 내가 이쪽 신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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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터 입회시키고, 네. 음. 그러고 싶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저, 달닥도를 할 거니까, 네. 그렇 거고, 지금, 국민일보에다 내려고 그래. 그리고, 1, 2, 3단 자료를 만들어가지고, 네. 전라도 학생들을 중심해서, 네. 거에다집어줘야 돼요. 어, 어, 옳지, 옳지. 아니, 내가 보니까, 전락이 맞아요. 그 통신학생들? 예. 어. 내가 이제, 이게 고 싸가지고, 이제, 요새는 절대 안 내세워주고, 아, 맞네. 그래가지고, 딱 뿌려서, 어. 학생들로 하여튼, 그 일어나야 되니까, 어. 그러면은, 오히려 더 가요. 그렇지, 그럴 거고, 네. 그, 저, 뭐야, 오늘 아침에 내가 박장로하고 만났어요. 예. 영등포노의사입이 예. 대책위원. 예. 그래서 완전 무결하게 끝냈어요. 예. 30일날, 예. <laughs> 이틀 노예 하는데, 예. <laughs> 저, 그걸 저 허니하기로 예. 그 사람이 한번다 돼버렸거든. 예. 지난번에도 제일 강하게 얘기를 했거든. 예. 그래서 영등포노에서 그걸 하는데 다른 노예에서 그 올라온 게 있어? 어, 다른 데서 올라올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분명하게 해야 돼. 예. 그 올라올 거라고 하지 말고. 예. <laughs> 그래도 한 노예만 올라와도 그건 조사를 하는 한 번, 거니까. 아무 노예나 하나만 올라와도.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렇게 하기로 네. 나한테 완전히 합의를 네. 봤다고 멀리 보면 우리가 이깁니까? 그 아, 그럼, 그럼. 그러... 저, 그, 그, 저 감정적으로 해서 말려들지 말고. 그렇게 해야 다고 예. 어, 전략적으로 하니까. 우선 영등포노예부터딱 하면은. 네. 내가, 저, 장한테그랬어요그딱 <laughs> 결정해서 총회 은혜로 하기로만 그 공부에다가 <laughs> 크게 그걸 때리도록 <웃음> <응>? <웃음> 그렇게 해가지고 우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기로 <웃음> <웃음> 그렇게 하면은 빨리 그걸 모여야지사이비 <laughs> 대책 위원을 <기회를> 빨리 소집해가지고 <laughs> 그건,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어, 어. 려라그러면 가면요. <laughs> 제가 이번에 대구에 가서 좋은 아이들을 얻었는데, 음. 모든 노예가 사회비 대책위원회를 만들었대 이번에. 음, 음, 음. 그래서 송회의 사회비 대책위원회에서 음. 강노예의 노예 대책위원장을 소집을 하려고 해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전국적인 활동으로 일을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이단 네. 자료도 주겠다, 우리가. 뭐든지 음. 이렇게 하라. 그리고 이제 박, 박, 박사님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어. 그쪽 문제는 시간 문제일 뿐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지, 이제 그거고 내가 지금 성결교도 동원하려고 그래요. 예. 거기서도 결정하도록 해보자고. 예. 그래 우리 이쪽에서 제일 먼저 하고 예. 이렇게 다 동원할 테니까 예. 이제 내가 정치를 좀 하려고 그래. 그런데 예. 그 합동심 문제는요. 예. 지금 최악의 어둡대요. <laughs> 한마디로 네, 왜? 내가 이번에 나 하는 자다 모려 내가 시찰장 당했는데 네. 시찰 위원이가 다 모려 그쪽에서도 해야지 이에서도올리요그렇 <laughs> 그럼 예. 그렇게 하도록 해 이득은 이제 사익이 대책 위원장을 내가 주지 말고 다른 사람을 해야죠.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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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럴 거고 예. 저기 저그 자료 예. 내가 지금 다그 풀어 쓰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다음 후에 그걸 저 우리 예. 권말 부록으로 딱할 거니까 걸음 예. 한 걸음 아 하자고요. 우리 차분하게 하자고. 정우 예. 예. 그 결정됐어요, 영도노호에서 예. <laughs> 어, 이제 그, 해가지고, 박장로 들어, 예. 공부에 가가지고, 그걸 그 타이틀을 크게 해가지고, 그걸 다루라고. 예. 그렇게 해서, 신문에 내버리라고 하려고. 그러네. 그래가지고, 그, 저 노예 결정된 사항을 해가지고, 팩스로 해서, 예. 거기서 박 장노도를다 때려 넣으라고 하려고 그래요 ㄱ 부도 넣으라고 그러고 알았네어 그렇게 내가 지금 딱 저기를 했다고 예. 그래서 내가 만나면 그걸 이제 저 전략적으로 할거니까 예. 이제는 저... <laughs> 저 동로에 거기서 또 해버리면 다음 네. 주에, 예. 그러면 이제 그거, 그 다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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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예 결정이 어지간히 되버리면그 다음 주에는 이제 시작을 해야지. 걱정하지 마세요. 자, 자우가 아, 네. 너무너무 멋있게 돼가. 예. 우리가 그, 그동안 에 전략적으로 못한 게 우리, 저, 실책이야. 다른 일 없죠. 어, 별일 없어. 예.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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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하자고. 예. 예. 아, 딱 길이네. 발빨이 나오네. 응? 내가 이제 꽤 공인이 돼가는 걸 내가 느껴. 응. 음. 그럼, 그런가 어, 조심해야 어, 돼. 해. 공인이 돼가는 느끼는 말한 마디 한 마디가 어, 한 마디 말하면 그냥 피드백이 팍팍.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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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된다고. <웃음> <웃음> 조심해. <웃음> 음. <웃음> 그렇고 내 <내가 웃음> 오늘 박 목사한테 전화했다고 를 알아, 알아보라고. 그래박 목사 도 알아본다고 했다고. 나들러 이제 그박장모님이 그러더만 총회 지리들 자기네들이 하려고 하는데 지리문을 지금 보내야 된대 대책위원에 그래서 나도 대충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그렇게 그, 묻더라고. 그런데, 그래서 내가 지금, 저, 그, 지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 고 내가 그걸 해주려고 그래. 그래야 그거, 그거 맞춰가지고 하잖아. 좋게 나오죠. <laughs> 그래, 그렇게. 응. 그, 말을 뭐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응. 최근에, 지 응. 그, 수상에 많은 우리들이 키고 있고, 응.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뭘 결정하려고 그런가 하면, 음. 이단 대책위원회 자체에서 뭘 결정하려고 그런가 하면, 음. 각 노예 이단 대책위원회를 만들었거든요. 음, 음. 각 노예 이단, 대, 이단 대책위원회에서는 이단 음. 대 이단 문제에 대해서는 수시로 총회를 통해서 이단, 총회 이단 기구를 이용하여 음. 언제든지 이단에 대한 에, 문제를 조의하고 상의할 수 있도록 하는 걸 결정해가지고, 음. 뭐에 딱내려오그래지 네, 그리고 한번 각 노예 이단 각색 <laughs> 위원장을 음. 총이 본부에서 소집을 해서 음. 대책을 함께 수기하고 한번 음. 하면서 음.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렇지. 네, <laughs> 부를 이용해서 어. 그리고 일단은 주 청문님이요. 음. 어쨌든 나에 대해서 정말 참 어디 가서 자랑하고 칭찬하고 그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양반은 딱 내가 다 잘못이야. 잘못이고. 잘모셔가지고 그래서 공부를 이용해서 음. 들어갈 테니까 뭐. 그러니까, 지금, 저, 거기서 네. 영등포, 거기서, 저, 저기, 지리하는 걸, 네. 질의하는 걸, 그 지리하면서, 그 신문에다 도 저, 보도하라고 그랬어. 네. 내가 박정로한테 네, 네. 주워가지고, 보도 안 하면은, 네. 그건, 모듬모듬 해가지고한번 작살 내버리라고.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네. 내가 그건, 저, 하니까, 그렇게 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그로의 것은 뭐, 내가 올렸으니까요. 어. 그거 나오면은, 네. 저, 방송 거기서 보도하겠다고 그래서 네. 영등 번호에 건 지금 시간이 좀 늦었지만 동네에 하면서 영도한편 어, 영등 번호에도 이렇게 했다 네. 이렇게 저기를 하려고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도할 건 하나 써주면 더 좋아 알았어요. 써주면은 내가 그저뭐아저저 부장한테 저, 뭐, 저, 저, 딱 보내면 그기낭 해버리니까 네. 어 그렇게 하고 뭐. 동로의건 어떻게 됐어? 예동로의건 네? 종... 일단은요 거기서 네. 거기다 지금 저그 탈레 올라가면 네. 그 탈레가 그대로 거기로 그저 손으로 올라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내가 손이니까 내가 올리는 대로 올라가요탈류가 그래. 언제 어 내가 이제 저, 아마 완성이 돼서 통일 사무실로 곧 올라갈 거예요 아니 그래서 네. 그걸 완성이 돼서 올라갈 때 네. 그거를 나를 좀 주면 알려주면은 네. 그걸 네. 방송에 보내가지고 네. 그냥 불어버리라고 알랬네요 불면서 저기 저... 저기 저 영등포꽃도 불어버리라고 그러지요 어. 오늘 내가 저 노예사무실에 전화해가지고요 예. 확인할게요 예. 언제 타르가서법본부로 예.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또 예. 어, 총무님하고 얘기를 해놨으니까 예. 막 빼맞춰서 OO보대에다가 예. 글을 써야지 그래그래그래 그렇고고 그래, 그래. 예. 아, 예. 그저... 그저김 뭐야 저... 그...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그저... 그저방송에 박장로라고 예. 거기가 불을 불어 불어 천지피장이니까 불어버리겠대